현대 전장에서 공격 헬리콥터는 하늘의 창과 방패로 불리며 그 역할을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헬리콥터는 최첨단 기술과 전술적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기체로 세계 각국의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날카로운 외형과 강력한 무장을 갖춘 이 헬리콥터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가 아니라 전투 현장에서 병사들의 생명을 지키고 임무 수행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전략적 자산입니다. 우선 이 헬리콥터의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앞부분의 유선형 캐노피는 조종사와 무장 장교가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탁월한 시야 확보와 동시에 적의 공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호력을 자랑합니다. 기체 전체가 하얀색으로 도색되어 있어 독특하면서도 위험 있는 분위기를 풍기며 실제 작전 환경에서는 다양한 위장 도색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메인 로터는 강력한 추력을 제공하여 헬리콥터가 낮은 고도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게 해주며 후방의 테일 로터는 고정성과 방향 제어를 담당합니다. 이러한 조화로운 구조는 조종사가 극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무장 시스템은 이 헬리콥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 장착된 로켓 포드와 대전차 미사일은 지상 목표를 신속하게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방에 장착된 기관포는 근거리에서 적 보병이나 차량을 공격할 때 강력한 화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무장 조합은 헬리콥터가 정밀 타격부터 대규모 화력 지원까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전자 장비 또한 이 기체의 큰 장점입니다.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 그리고 고성능 표적 획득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주야간, 그리고 악천후 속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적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아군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는 능력은 현대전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가져다줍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공격 플랫폼이 아니라 전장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한 설계 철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기체는 방탄 소재로 보호되어 있으며 엔진과 주요 장비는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이중화되어 있습니다. 이는 조종사와 승무원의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여주며 실제 전투 상황에서 기체가 피해를 입더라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작전 범위가 넓어 장시간 채공하면서 아군 지상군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정밀 유도 무기와 함께 활용될 경우 아군은 적의 위협을 최소한의 위험으로 제거할 수 있으며 이는 곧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 기체가 가진 또 다른 매력은 현대 전술교리에 완벽하게 부합한다는 점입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따라 아군 전력과 데이터를 공유하며 실시간으로 전황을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헬리콥터와 차별화되는 중요한 특징으로 단순한 공격 수단을 넘어 지휘 통제 체계의 일부로 기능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역사적으로 공격 헬리콥터는 베트남 전쟁부터 걸프 전쟁, 최근의 중동 분쟁까지 다양한 전장에서 활약해왔습니다. 오늘날의 최신 모델들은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기술 발전을 집대성한 결과물로 더욱 정밀하고 강력하며 생존성이 뛰어난 기체로 진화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헬리콥터 역시 그러한 발전의 산물로 과거와 현재를 잇는 동시에 미래 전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헬리콥터는 단순히 군사적 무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기술력의 상징이며 국가 안보를 지키는 방패이자 국제 무대에서의 힘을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조종사와 승무원은 이 기체를 통해 자신들의 사명을 다하며 국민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안전을 보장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공격 헬리콥터는 최첨단 무장, 강력한 성능, 그리고 생존성을 고루 갖춘 현대 군사력의 결정체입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기체들은 세계 곳곳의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이며 군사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욱 강력하고 스마트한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공격 헬리콥터의 의미와 중요성, 그리고 기술적 우수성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을 가르는 이 강철의 새는 단순한 전투 장비가 아니라 전장의 균형을 바꾸고 평화를 지키는 힘의 상징입니다.